안녕하세요. 제이케이 엉클입니다. HLB는 월요일 시장에 팔십오만 주가 거래되며 천삼백 원 오른 사만 구천백 원에 마감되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주말 영상에 이상신호 발생, 그리고 저점을 계속해서 지지한다, 최소거래량 동반 양봉 도점 캔들이 발생했는데 큰 의미를 저는 여러분들에게 두라고 했었습니다. 저점을 지지하고 양봉 도점 캔들이 발생함은 절대 개인이 만들 수 없으며 세력 및 외국인의 작품이니 월요일 사만 육천오백 원과 닿지 않고 양봉 도점 캔들의 저점, 여기 아래꼬리 이 부분을 지지하게 된다면 상승, 양봉 확률이 아주 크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확하게 그 모습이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 주식시장 개장 전에 여러분들에게는 지지했으니 분봉상, 아주 중요한 분봉상 흐름에서 회복을 했으니 저는 오늘 상승 그리고 양봉 충분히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 모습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신기하죠? 거량 최소 양봉 도점 캔들 이거 하나 나왔다고 월요일 이렇게 상승하는 것을 보니 역시나 주가 차트는 세력들의 마음, 세력 의지로 결정된다는 것. 그리고 HLB 주가 관념의 결정 주체 외국인들의 주도하에 HLB주가 차트가 결정되고 그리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가 차트가 계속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주가 차트에서 세력 및 외국인의 의도를 잘 파악해야 합니다. 저를 통해서 그 의도를 잘 파악하십시오. 저는 누구보다도 쉽게, 그리고 장중 흐름을 통해서, 그리고 항상 기준선 뭐 이런 것들이 바뀌지 않으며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고 있다는 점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번 기회를 통해 하락을 막는 양봉, 그리고 양봉 도점 캔들의 위력을 이번 기회를 통해 꼭 알고 계십시오. 우선 오늘 HLB 오일선 사만 구천백칠 원 정확하게 이 오일선에서 마감되었습니다. 그리고 양봉 도점 캔들 저점 사만 칠천백 원을 지지하고 그리고 빠르게 양봉으로 전환, 그리고 드디어 오일선을 외국인들이 돌파해주는 모습을 보여주었었습니다. 자, 수급 및 프로그램 매매 현황을 보게 되면 역시나 오일선, 십일선, 그리고 뭐 가격 저항선, 이평 저항선, 캔들 저항선 뭐 이런 것들은 절대 개인이 돌파할 수 없다고 했었습니다. 외국인과 세력들이 이러한 저항선을 돌파하고 지지, 안착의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 드디어 외국인들이 매수해줌에 따라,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를 해줌에 따라 장중 오일선을 돌파했었고, 그리고 종가 오일선에 마감되는 모습으로 끝이 났습니다. 제가 왜 HLB주가 관념의 결정 주체는 외국인 창구다, 그들의 매매 포지션, 프로그램 매매와 연계해서 HLB 주가 흐름, 차트 흐름을 잘 파악해라고 했던 이유 이제 좀 아시겠죠? 제발 남의 말만 듣고 유튜버들의 희망만 듣지 말고 이런 객관적으로 주가 차트를 분석할 수 있는 법을 저를 통해 꼭 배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외국인들이 양봉 도지형 캔들을 만들고 이제 다시 한번 상승, 오일선을 마감시키기 위한 프로그램 매수를 동반한 이 흐름 살펴보게 되면 시가 갭 상승 출발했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대체거래소에서 사만 팔천오십 원에 마감시켰고 오늘 시가 사만 팔천백 원에 시가를 형성함에 따라 그들의 의도, 즉 오늘 양봉 도지형 캔들을 지지하고 상승을 시키겠다는 이런 의도가 조금씩 보였었습니다. 자, 보시면 갭 상승 출발 후 이 부분에서 바로 상승을 하게 된다면 개인들이 다시 한번 HLB 주가를 매수하려고 하, 할 거고, 그것을 막기 위해 이 프로그램 매도를 던지며 HLB 주가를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시켰었습니다. 즉 상승분을 다 반납시키고 하락 정한, 전환, 그리고 사만 칠천사백 원 양봉 도지형 캔들 저점 사만 칠천백 원 근처까지 일부러 하락시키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자, 보시면 프로그램 매수 잠깐 나왔었지만 다시 한번 프로그램 매도를 보이며 아홉 시 십육 분 정확하게 이 프로그램 매도로 HLB 주가를 사만 칠천사백 원까지 하락을 시켰었습니다. 그리고 사만 칠천백 원 양봉 도지형 캔들 저점에 가지 않고, 그리고 계속 알려드렸던 사만 육천오백 원 강력 지지선에서 이 지지 테스트를 하지 않고 이 가격 라인까지 지지 테스트를 하지 않으며 바로 프로그램 매수로 급반등하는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그리고 하락에서 상승으로 전환하는 이 모습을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분봉상 쌍봉 고점을 찍고 정확하게 사만 팔천오백 원 이 가격 기억하고 계시죠? 제가 일봉상 사만 팔천오백 원은 강력 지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삼월 이십사일 장대양봉 시가 부근 사만 팔천육백 원이었는데 저는 사만 팔천오백 원 이 가격을 강력 지지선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이 부근에서 지지하지 못하고 이탈하자 다시 한번 사만 팔천오백 원은 저항선으로 바뀌며 분봉상 장 초반 다시 한번 저항을 맞고 떨어졌었습니다. 그리고 지지 후 재차 이 프로그램 매수는 계속해서 늘어남에 따라 열한 시 이후 사만 구천육백오십 원까지 역시나 외국인들의 프로그램 매수. 자, 보면 늘어나는 것 보이시죠? 정확하게 열두 시 칠 분 이전까지 계속해서 프로그램 매수를 던지, 아니, 프로그램 매수세를 보이며 상승폭을 키워나갔고, 그로 인해 오일선을 돌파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었습니다. 자, 매도 일호가창 물량을 한 번에 잡아먹어 나가는 프로그램 매수. 그 이후 열두 시 칠 분 그리고 열두 시 십일 분 월요일 고점 부근에서는 다시 한번 프로그램 매도. 자, 보이시죠? 열두 시 칠 분에 프로그램 매도를 보이며 윗꼬리가 달린 음봉 형태, 그리고 윗꼬리가 달린 양봉 형태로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을 주춤하게끔 하는 이런 모습을 이 프로그램 매도로 HLB 주가 차트를 컨트롤 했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사만 구천육백오십 원 이 가격 라인을 넘지 못하게끔 프로그램 매도를 계속 던지며 이 사만 구천육백오십 원 같은 경우 여러분들만 알고 있는 분봉상 저항 라인이었으며 이 라인을 넘지 못하게끔 외국인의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며 다시 한번 주춤, 그리고 코스닥이 다시 한번 하락폭을 조금 늘리자 HLB 사만 구천백 원 종가지수 이평 기준 오일선에서 마감되는 모습으로 끝이 났습니다. 철저히 외국인 세력들의 개입으로 인해서 HLB 주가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움직임 계속 파악해서 추 주가 차트의 움직임을 예상하고 대응법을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드디어 종가지수 이평 기준 연두색 오일선을 마감했습니다. 하지만 안심할 단계는 아직 아니죠. 계속 제가 이때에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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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이십일선 안착의 중요성을 언급해드리며 이십일선 지지 안착, 그리고 더 많은 상승이, 그리고 하한가로 마-, 메-, 메꿔, 하한가로 만들어진 갭을 메꾸는 이런 기술적 반등이 나와야 된다고 했었는데 계속 그 모습을 만들지 않기 위한 이십일선 안착 실패의 모습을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오일선만 돌파하며 마감했는데 아직 오일선 안착하지 못했죠. 항상 저항선으로 자리 잡고 있던 이평 저항선은 돌파 후 그 다음날 지지, 그리고 계속해서 지지 후 안착의 모습 보인 이후 그 이평선과 멀어지는 상승이 나와야 이제 제대로, 제대로 된 추세전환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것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도 아직 이 노란색 이십일선을 몇 달째 안착 실패 중인데 이 이십일선을 안착해야 그래도 조금 안심할 수 있는 단계, 그리고 하한가로 만들어진 이 갭을 육만 육천사백 원을 메꾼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저는 계속 이 내용 반복해서 설명드리고 있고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항상 매매 기준선, 차트 분석법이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 제대로 된 기준 없이 매번 바뀌는 것이 아니라 명확한 기준을 통해 주가 차트를 분석해야 함을 강조하겠습니다. 항상 주식은 긍정 칠십, 부정 삼십 퍼센트의 자세로 주식에서 확신을 가져버리게 된다면 낭패를 본다는 것도 잊지 마시고, HLB 월봉 때문에 오만 원 이 가격 위에서 마감되는 것도 기대했었지만 세력 및 외국인은 그 모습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충분히 오만 원 터치 돌파 가능했지만 사만 육천육백, 아, 사만 구천육백오십 원 이 가격 저항을 맞고 분봉상 저항을 맞고 하락하는, 이제 칠월, 칠월봉은 바로 양봉을 만들며 육십일선 회복, 오만 원을 빠르게 회복해야 합니다. 화요일 HLB 주가 차트의 모습은 어떻게 해서든 오일선을 지지해야 하며 그래야 오만 원 터치, 이십일선 터치 돌파 가능하다는 것 잊지 마십시오. 항상 주가라는 것은 지지하는 것을 해야 된다는 점 잊지 마시고 현재 오일선 지지가 중요하겠습니다. 오일선 돌파 후 지지, 오일선 안착한다는 것은 단기 추세 우상향으로 전환시키겠다는 신호입니다. 그리고 거래량 조금 증가는 했지만 큰 상승을 위해서는 이 거래량은 절대 안 됩니다. 거래량을 팍팍 늘리며 최소 백만 주 이상 매도 일억 가창 물량을 한 번에 먹어나가는 모습을 보여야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멤버십 가입 성원 꼭 부탁드리겠고 열혈 영상 장전에 꼭 보십시오.